올해는 올빼미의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황금촬영상 영화제 시상식 작품상은요, 바로 올빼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시상에는 김용기 대종상 조직위원장님께서 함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 큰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는 어, 씨제스 스튜디오랑 어, 그 공동 제작한 영화사 담담의 백연자 대표라고 합니다. 어, 어, 굉장히 그, 어, 뻔한 수상 소감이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 영화를 제작하는데 어, 참여해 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분들, 그리고 씨제스 영화팀 식구들, 그리고 이강진 피디님, 그리고 어, 전혀 신인 감독 같지 않았던 우리 안태진 감독님, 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왠지 이 자리에서는 어, 김태경 촬영 감독님께 제일 큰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